전남 장성군 삼계면 생촌리 20년 5월에 신축주택 매매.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전라남도 장성군 삼계면 생촌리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지목, 대지 198평 1층 건평 40평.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부엌, 다용도실, 테라스. 2층은 서비스 공간으로 12평에 방 1개, 다락 1개. 본 주택은 광주광역시에서 승용차 30분 거리에 있고 축사, 철탑 없는 상수도보호구역입니다. 승용차 5분 거리에 장미공원이라는 캠핑 산책하기에 좋은 공원이 있습니다. 이 지역은 도심지와 근접해 있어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에게나 여름철 물놀이 하기에 좋은 토지여서 가족끼리 함께 어울리시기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너무 외진 곳 싫어하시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토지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집파고 입력해주세요. 주택의 매매가격과 집주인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나 집파고를 이용하여 주세요. 전라남도 장성군 삼계면 생촌리에 위치한 주택 매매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골집 매매 플랫폼 http://집파고.com.